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소 한 번 정도는 요즘 최고의 이슈인 인공지능을 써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번 시간은 chatgpt 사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chatgpt four 버전을 제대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오픈에이아이 사이트에 가셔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 유료로 이용을 하셔야 chatgpt four 버전을 제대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코파일럿에 chatgpt 포를 탑재하면서 무료로 누구나 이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코파일럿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코파일럿으로 검색하시면 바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비슷한 이름들이 많이 있으니까 마이크로소프트인지 확인하고 설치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이미 설치되어 있는 분들은 꼭 업데이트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업데이트 해주도록 하세요. 코파일럿 실행합니다. 코파일럿을 제대로 이용을 하시려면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있으셔야 되겠죠. 좌측 상단 줄세개 버튼 누르시면 여기에 계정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로그인 되어 있지 않은 분들은 계정 추가를 누르시고 여기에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생성을 하시거나 계정이 있으신 분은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만드실 분은 새로 만드세요 버튼 클릭하시고 여기서 계정을 생성을 하시면 되겠죠. 전부 체크하시고 동의한 다음 계정만 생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코파일럿, 디자이너, Vacation Planner, Cooking Assistant, Fitness Trainer 이렇게 다섯 가지가 나오게 되죠. 자, 이 기능들은 코파일럿을 원하는 기능에 특화해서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코파일럿을 선택하면 검색 기능을 비롯해서 전반적인 기능들을 이용하는 것이고요. 디자이너를 선택하면 디자인에 특화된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Vacation Planner는 여행 일정을 짜는데 특화가 된 기능이 되겠죠. 그 다음 음식 레시피에 특화가 돼 있다든지 운동에 특화된 이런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용하고자 하는 목적에 따라서 선택해서 이용을 하시면 좀 더 제대로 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기능은 코파일럿을 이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은 코파일럿 프로라고 나오죠. 자, 지금 어, 코파일럿에 들어오시게 되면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chatgpt four 사용하기라고 나오는데요. 자, 이걸 체크를 해주시면 chatgpt 포도 같이 이용이 되게 됩니다. 어, 기본은 chatgpt 삼 점 오고요. 상황에 따라서 챗지피티도 같이 이용이 되는데요.
코파일럿 프로를 이용하시게 되면 chatgpt4 베이스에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코파일럿 프로는 유료인데요. 어, 일 개월 동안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평가판 시작 누르시게 되면 더 빠른 응답 및 이미지 생성, 그 다음 엑셀, 워드, 파워포인트, 아웃룩에서 코파일럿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고급 기능에 대한 우선순위 액세스도 전부 지원을 하죠. 그 대신 첫 달만 무료고 그 다음부터는 구독료를 지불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한번 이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 평가판으로 일 개월 이용하고 그 전에 구독 취소하시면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우측 상단에 점 세 개 버튼 누르시면 새 주제라고 나오는데요. 자, 이것은 아래쪽에 있는 입력창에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대화를 이어가다가 주제를 바꿔야 돼요. 그럴 때는 새 주제를 선택해서 새롭게 대화를 시작해야 되겠죠. 기존에 대화하던 상태에서 다른 주제를 물어보게 되면 또 연관된 내용을 알려주기 때문에 다른 주제로 대화할 경우에는 반드시 새 주제를 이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플러그인인데요. 자, 플러그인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코파일럿은 다른 인공지능 서비스들과는 차별점이 있는데요. 플러그인을 이용을 해서 인공지능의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위에 보시는 것과 같이 대화용 플러그인을 최대 세 개까지 선택할 수 있다고 하죠. 검색, 그 다음 가게. 자, 이것은 제품을 검색하는 거예요. 그 다음은 레시피에 대한 플러그인, 그 다음 항공숙박 렌터카에 대한 플러그인, 그 다음 가격 비교 검색 플러그인, 레스토랑 예약과 추천, 그 다음 노래를 만드는 플러그인, 이런 플러그인들을 이용을 하게 되면 좀 더 구체적이고 상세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필요한 기능이 있으실 경우 세 개까지는 체크해서 이용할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한 다음 이용하도록 하세요. 자, 저는 검색 기능과 그 다음 노래를 만드는 수노, 그 다음 레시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그인 닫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플러그인에 관련된 질문을 하면 좀 더 정확한 답변을 얻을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질문을 해볼 텐데요. 아래쪽 입력창에 직접 입력을 할 수도 있고 입력창 우측에 보면 마이크 버튼이 있죠. 자, 이 마이크 버튼을 누르시고 음성으로 질문을 하고 음성으로 답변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마이크로 질문을 해보도록 할까요? 올여름 우리나라 중부지방의 장마가 언제쯤 시작될지 알려주세요. 자, 그러면 답변이 나오게 되겠죠.
이천이십사 년 중부지방의 장마 시작 예상 시기는 유월 이십오 일부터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부터로 전망하고 있다고 하죠. 장마 기간은 대략 칠월 삼십일일까지 지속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어우, 이번 장마는 비가 엄청나게 길게 오겠네요. 거의 한 달 동안 장마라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도 많이 대비를 해두시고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건강관리라든지 안전에 대해서 미리 대비를 해주셔야 되겠죠. 자, 이 chatgpt 사는 최근 정보까지 알려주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사 년 장마 시기까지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그 아래에 보면 블로그나 참고한 웹사이트들이 나오게 되죠. 자, 그 다음 지금 이 내용을 들어보고자 할 때는 여기 있는 스피커 버튼을 누르면 내용을 음성으로 알려주고요. 그 음성을 끄고 싶을 경우에는 여기 있는 파형 표시를 다시 눌러주시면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이제 다음 질문을 해볼까요? 자, 그런데 마이크 버튼만 나와 있죠? 자, 좌측에 보시면 여기 입력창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다시 입력창이 나와요. 자, 이건 필요한 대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그냥 음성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앞서 레시피 플러그인을 체크를 했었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음식 레시피를 한번 물어볼 텐데요. 챗지피티가 알기 어려운 한국적인 음식 레시피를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치조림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물어볼까요? 자, 이런 것까지 가능할지 물어보겠습니다. 갈치조림 만드는 레시피를 알려주세요.
물론이죠. 갈치조림을 만드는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다음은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갈치조림 레시피입니다.
자, 갈치조림에 대해서, 어, 전부 레시피가 나오는데요. 아주 정확하네요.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어, 이런 질문에 대해서 나오는 답변들이, 어, 엉터리 같은 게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완벽하죠. 어, 실제 갈치조림 만드는 그런 재료와 레시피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이 레시피는 백종원 셰프의 황금 레시피 중 하나라고 하네요. 어, 그럼 정확한 거죠, 그쵸? 예, 이렇게 한국 사람만 알 수 있는 이런 정보도 간단하게 알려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플러그인에, 어, 여행 관련된 것도 선택을 했었죠. 자, 이번에는 남해로 사 박 오 일 정도 여행 코스를 알려달라고 해보겠습니다. 남해로 사 박 오 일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여행 계획 좀 짜주세요.
남해로 오 일간의 여행을 계획하시는군요. 남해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이국적인 풍경으로 유...
자, 이렇게, 어, 일 일차부터 이 일차, 삼 일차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주고 있죠. 남해에 도착해서 숙소에 체크인하고 바다 감상하고, 어, 저녁에는 특산물을 맛볼 수 있는 해산물 요리를 즐기라고 하죠. 그 다음은 독일 마을 방문하고요. 인근 카페에서 남해의 여유를 만끽하라고 합니다.
그 다음 금산 보리암 방문하고 식혜를 먹고 모래비치에서 해수욕 하라고 하네요. 다랭이 마을 방문하고 남해 특산품 구경하고 마지막 날은 방문하지 못한 것을 탐험하라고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여행 일정을 짜주게 됩니다. 작년에 이 챗지피티를 이용을 했을 때는 국내 여행 일정은 약간 어설프게 나오는 경우가 많았었는데요. 아주 디테일하게 제대로 나오고 있네요. 자, 이번에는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생각에 잠겨 있는 고양이를 그려주세요.
생각에 잠겨있는 고양이를 그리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생각에 잠긴 고양이 그림을 네 개를 그려줬죠. 이 중에서 원하는 그림을 터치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이 그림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그림이 확대가 되게 되죠. 자, 이 고양이가 비가 오는 창문 쪽을 바라보면서 생각에 잠겨 있는 표정이네요. 어, 진짜 생각에 잠겨 있는 것 같죠? 표정 표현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그림을 다운받을 수 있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점 세 개 버튼을 누르시면 다운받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 공유 버튼을 누르시면 링크 주소가 나오죠. 자, 이 링크 주소는 이미지를 생성한 코파일럿 서버에 연결되어 있는 주소가 되겠습니다. 자, 이 주소를 복사를 하신 다음 카카오톡이나 메시지 앱으로 전송을 하시면 상대편은 그 링크를 이용을 해서 코파일럿 서버에 있는 이 이미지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아니면 다운로드 하신 다음 전송을 해주셔도 되겠죠. 자, 나머지 그림들도 이렇게 터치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좀 더 복잡한 그림을 그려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즐겁게 파티하고 있는 다양한 동물들을 의인화해서 그려주세요.
그려보겠습니다.
이번 경우에는 어, 그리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죠. 다양한 동물들을 의인화해서 그려달라고 했기 때문에 어, 그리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좀 만화같이 나왔네요. 자, 여러 가지 동물들이 모여서 파티하는 모습을 만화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요구대로 그대로 만들어줬죠. 동물들이 전부 의인화되어 있고요. 다양한 동물들이 보이게 되네요. 자, 이 이미지는 곰이 디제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코파일럿에서 그림을 그릴 수 있고요. 그 다음은 음악을 만들 수 있죠. 어, 앞서 플러그인에서 수노 플러그인을 체크를 했는데요. 그러면 코파일럿에서 음악을 만들 수도 있는데 어, 문제는 트래픽이 많을 경우에는 음악 생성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코파일럿에서 수노 사이트로 들어가서 음악을 만든 결과물을 다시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악 같은 경우는 수노 사이트로 직접 가서 거기서 만들도록 하세요.
수노 사이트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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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노 점 컴으로 오시면 되죠. 여기 오셔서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서 음악을 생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프롬프트로 일, 이 분 정도의 음악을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코파일럿의 지피티 포를 이용한 다양한 기능들을 알아봤는데요. 이 외에도 여러분이 원하는 다양한 질문들을 이용을 해서 코파일럿과 chatgpt 포의 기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마트폰 사용법과 컴퓨터를 배우고자 하신다면 IB96 쇼핑몰에서 컴퓨터 및 스마트폰 관련 영상으로 배워보도록 하세요. 영상 아래에 제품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설명란에 제품을 클릭하시면 해당 강좌의 쇼핑몰로 이동하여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매한 강좌는 전체 과정 및 예제를 이메일로 보내드립니다. 컴퓨터 및 스마트폰에 저장하여 언제 어디서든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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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IB 구십육 점 컴, 아이비컴퓨터교육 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